오늘 그 청춘조치원 프로젝트의 추가 과제를 제가 발표를 합니다. 언젠가는 우리 어, 이춘희 세종특별자치시장님을 제끼고 세종특별자치시의 시장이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오늘 몇 분이나 오세요? 오십 명으로. 처음 사기 출범하고 오늘 첫 전체회의인데 소감이 어떠세요?
아, 예, 감회가 새롭습니다.
음.
벌써 어, 작년 말에 출범하고 아, 그놈의 열아홉 살짜리 코시 때문에 <laughs> 예, 못하고 어, 이제 이제서야 이제 하게 돼서.
네. 네. 아, 웃으면 안 되는데. 네. 처음 전체회의를 해보셨어요.
네네.
소감이 어떠세요?
어, 좀 아쉽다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어요. 어, 위원님들 저희 팔십 분, 여, 여든 분 계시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한 반 정도만 이렇게 모시고 이렇게
네. 네.
저희가 사전에 방역 다 하고
진행을 했어요.
네.
여기에 홍익대학교에서도 많이 준비해 주셔가지고 네, 별 무리 없이
아, 네.
도시재생과 도시 위하는 특히 청춘조치원 프로젝트 사업이 지속적으로 잘 이루어지도록 노력해 오셨기에 감사의
잘했어요.
그 다른 부서로 발령나신 김동민 과장님이 오늘 조치원발전위원회한테 감사패도 받으시고 꽃다발도 받으셨거든요.
아, 아, 부럽습니다. 공무원으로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영예죠.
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아, 저도 나갈 때 그렇게 받기를 희망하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송인호 사무관이 그 후임을 맡아서 도시재생 과장으로 이렇게 한 이 년 전부터
송인호 화이팅!
어, 이 년여 동안 여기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있고 또 무엇을 해야 될지 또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감을 잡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어, 그런 감을 살려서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네. 네. 아, 좋죠. 네. 네.
박태선 사무관은 우리 도시재생 조치발전위원회 조직으로
청춘조치원 프로젝트는 조치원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인구 십만 명이 살 수 있는 경제중심축으로 육성하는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스물두 개였던 사업은 이천이십 년 현재 칠십칠 개 사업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사십칠 개 사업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삼십 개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칠십칠 개 사업에서 이번에 새로 두 개의 사업이 신규로 추가되게 되었습니다.
요즘 저에 대한 무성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뭐 제가 이것저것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저놈 시의원 나오려고 하는 거 아니냐 등등 뭐 이런 소문이 있는데 저는 꿈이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어, 이춘희 세종특별자치시장님을 제끼고 세종특별자치시의 시장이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예, 그냥 농담 삼아서 얘기했고요. 한 개 사업 안에 들어가 있는 두 개의 하드웨어입니다. 그리고 부지가 일단 다르고 한데 이 사업은 이천십칠 년에 처음에 시작이 됐고요. 추진위원회가 꾸려져서 이천십팔 년도에 선정된 농림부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조치원읍이 중심이 돼서 인근 면지역, 연동면, 연서면, 전동면에 복지와 문화라는 서비스를 전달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운영할 인력들을 주민들로 채우기 위해서 교육을 하고 있고요. 그 안에 들어가셔서 조치원과 인근 면 지역의 복지나 문화 사업들을 활발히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조치원발전위원회를 중심으로 한 청춘조치원 프로젝트는 시즌 쓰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각 사업 간 연계를 극대화하고 공간 채우기에서 기능 확산 거점으로 발전시키고 각 사업별의 사람을 고도화시키는 작업을 해나갈 것입니다.
정비에 남편에게 논의가 필요한 사항이 있어서는 화요일 회의 다음 회의, 다음 회의를 통해서 어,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희망의 전체회의를 먼저 가지겠습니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구나 하는 생각도 좀 들고 여러 가지 많이 배웠습니다.
좋은 강의도 들었고요. 또 우리 조치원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어, 오늘 제안해 주신 조치원 문화재, 네, 이런 거 좀 추진해 보면 좋겠.
네. 어, 네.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큰, 큰 회의 자체는 처음이었는데 사실상 근데 어, 다들 굉장히 열정이 넘치시고 확실히 조치원발전위원회가 세종시를 대표하는 거버넌스.
네. 조금밖에 안 와서 아쉬운 건 아니고
아, 조금, <laughs> 조금밖에 안 와서.
많이 오시면 잔소리 많이 하실 텐데.
네, 그러니까 많이 오셔서 많은 얘기를 해주셔야 사실, 예, 그렇죠.
아, 그게 더 도움이 되죠?
그게 훨씬 더 어, 지역 발전에 더 도움이 되는 건데.
네. 네, 네.
그동안 해왔던 거 잘 이끌어가고 또 마무리할 건 마무리하고 새롭게 할 거는 또 새롭게 잘 해나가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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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모쪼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 소바리 위원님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같이 어차피 가야 되는 도시재생이니까.
나이스. 어, 잘 됐어. 아주 잘 됐어.